진짜 기겁했잖아요. 닉 발렌타인이 따라다니는데 몬스터 나온 줄 알고 좀비 나온 줄 알고 진짜 기겁했어요. <laughs> 닉 발렌타인이었어. 멍멍이 어디갔지? 어이야. 어라? 저 위로 올라가야 되나? 아, 여기 있구나. 우리 멍멍이. 자. 아, 이거 마라톤이라고 하셨죠? <laughs> 멍멍이 따라서 아들 만나러 가볼게요. 싹두기도 좋아하고. 아, 그러고 보니 나이트봇이라는 것도 해야 되는데 싹두기도 잘 안 돌아가는 마당에. 스트롱? 걔도 동료 될 수 있어요? 스트롱이란 애도? <laughs> 멍멍아, 같이 가자. 도금이 이름도 귀여워요. 왜 이렇게 대충 지은 것 같아? 아, 근데요, 이거요. 이거 뭐예요? 이거 지금 방사능 폭풍 같은 건가요? 이게 계속 올라가던데, 방사능이? 방사능 폭풍이구나, 이게. 일씩 계속 올라가요. 그래서, 아이씨. <laughs> 이따가 오랜만에 그 라더웨이 같은 거 좀 먹어야겠어요. 아, 방사능 폭풍. 누가 있나? 왜 아무도 안 나오지? 켈로그?
Kellogg must have stopped here. Search around, see if we can pick up the trail.
긴장했어. 뭐가 나오는 거지?
Lost the scent, boy?
왜 그래? 단서를 찾으시오. 그래요. 싹두기만 있어도 돼요. 근데 제 싹두기가 <laughs> 제대로 안 돌아가고 있어서 고쳐야 되는데 자꾸만 깜빡해요. 고쳐둘게요. 어디 보자. 여길 텐데? 아, 목표가 두 개인가? 그리고 닉은 어디 갔죠?
What is it, boy?
알겠어.
What are we looking for?
이거? 이거? 아,
San Francisco Sunlights.
I'm telling you,
아하.
Kellogg's preferred brand, all right.
that nose is second to none.
네, 일을 안 해. 웃기만 하고.
What do you think, boy? Enough to go on?
가자! 아이고, 귀여운 녀석. 개 키우고 싶네요. 샌프란시스코 선라이트, 아까 그 집에서 봤던 그 시가 그건가 보죠? 가자! 달려! 멍멍이 달려! 이 녀석아 달려. <laughs> 근데 이동하면서 적들이 꽤 나올 줄 알았더니 안 나오네? 안 나오네요. 가죠, 가죠. 이 방사능 폭풍은 그냥 오면 맞을 수... <gasps> 깜짝이야, 씨.
아이씨. 죽어라, 이 자식아. 죽어. 아, 잠깐만. 아, 깜짝이야. 오. 네. 아, 냄새로 추적가 곧 나오는군요. 그러네요. 바로 나오네. 아이, 놀래라. 아, 당황했어요. 근데 되게 아파 보이게 때린 거 치고는 많이 아프진 않네요. 닉 힘내.
Lights out for you.
아니, 뭐 그렇게까지 숨어서 할 건 없고. 어디서? 어? 또 있는데? 소리가 났는데? 오, 으악 소리 났는데? 저 있다. 도망간 건가? 다시 나오겠죠? 으악 하면서. 이거 봐, 이거 봐. 어? 쟤 좀 발광! 발광이에요, 발광. 야!
Really want this to be the last month?
아. 잡았다. 아. 잡았다, 잡았다.
Move out.
됐네요. 아, 얘가 스페셜이었구나. 여긴 지하철 토큰 같은 걸 들고 있네? <laughs> 고기는 잔뜩 얻었어요. 오, 당황했다. 그래도 탄약 많이 얻지 않았나요? 어제 플레이하면서 인간들을 털었더니 10mm 탄약은 인간들이 많이 들고 있더군요. 인간을 사냥해야겠어. 자. 여긴 어디지? 지하철? 왜?
Looks like another one of Kellogg's pit stops. Keep your eyes open.
이게 뭐지? 뿌려진 핏자국. 조사. 너는? 스팀팩이다. 아, 징그러. 탄, 신체 인식 감지기. 기관총 부탁. 스팀팩 thank you. 근데 스팀팩이요. 이렇게 게임이요. 친절하게 그 힐링 아이템을 줄 때는, 오! 여러분 드디어 탄이 나왔는데 별로 쓸모는 없네요. <laughs> 힐링 아이템을 친절하게 주는 구간은 요 다음에 싸워야 된다는 얘기예요.
Bloody bandages.
Dog meat pick up the scent again?
Dog meat can track this.
스팀팩을 쓸 일이 생긴다는 거죠. 4개나 줬잖아요, 저한테.
What do you think, boy?
이유가 있지.
Enough to go on?
어때? 도그밋? 이 사람 또 뭐야? 10mm탄. 뭐야, 스팀팩을 6개나 줬어요. 이거는 불안해해야 되는 거예요. 기뻐하기보다. 아닌가? <laughs> 뇌버섯이다. 징그러. 왜 이름이 뇌버섯이죠? 버섯인 건 좋은데 왜 뇌버섯이야? 뇌를 닮아서? 네. 아, 진짜요? 아, 그 도그밋이에요? 진짜요? 그렇게 깊이 생각해보지 않네. 진짜 그 미트인가요?
진짜요? 그렇게 잔인한 이름이라고요? 오우씨. 맞다. 저장해야 돼요. 저장. 겜자랄이라고 해주셨지만 저장은 여전히 서툽니다. 아니 왜? 아니 한 대도 안 맞을 수 있어. 이런 1억이야? 1억이냐고. 싸워라 도그밋. 도그밋 싸워. 잡았다. 들깨고기를 얻었다. 개고기는 맛이 좋지. 아니 그러니까 개고기 먹으면 체력이 많이 찬다는 뜻이었어요. <laughs> 자, 버섯이다. 우와, 이거 뜯을 수 있나? 네, 저장은 하겠습니다. 이야, 저장. <laughs> 아니, 그 밑이라고는 생각 안 했지만 그 고기의 밑인지는 몰랐어요. <laughs> 그 밑이었어요? 아, 뭔가 큰 게 죽어 있는데. <gasps> 어떡해. 우리 멍멍이 때리지 마, 이 나쁜 놈아. <gasps> 덜 자란 야오과이. 하나. 와, 씨. 안 좋은데? 와, 안 좋아요, 안 좋아. 아니야, 아니야. 오, 씨, 어떡하지? 둘. 아, 저 치명, 치명. 머리, 머리, 머리. 잠깐만. 머리를 해서 치, 영. 아, 어떡해요. 어떡해. 잠깐, 잠깐, 다시, 다시. 아, 아니야. 머리, 머리. AP가 없어요. 어떡해. 아, 나 죽어. 뛰어. 아, 와, 와.
Didn't think arms belonged.
아, 스팀팩? 죽기 전에 스팀팩. 아. 야오과이가 요게예요? 중국어인가? 야오과이 뭐 이런 느낌인가? 야오과이 뭐 이런 느낌인가? <laughs> 레이더 3명, 저 있던 3명 저는 제 지원팀인 줄 아는데 레이더예요? 어머, 어떡해, 저기 뭐 돌아다니네? 이게 잡아야 되는 거죠? 잠깐만, 저 근데 치명 찍었는데? 아씨, 아니야, 할 수 있어. <laughs> 진짜 중국 이름 같은데? 야오과이? 잠깐만요. 뭐 하나라도 먹고 갈게요. 맥주? 아니야. 버섯? 내 버섯 먹어야 되나? 누카콜라 체리! 아우!
아, 이거 하다가 뮤턴트 고기 먹어서 회복해볼게요. 오, 세상에. 세상에, 저게 뭐야.
Something that
치명, 치명. 치명. 아, 머리를 쐈어야 죽나요? 아니야, 빤스런 그런 거 없습니다. 진짜요? 빤스런 해야 되나? 잠깐만, 이건 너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너무 아프다. 어떡하지? 잠깐만요. 와, 잠깐만. 와, 이 장난 아니다. 아니야. 머리, 머리. 그리고, 어떡하지? 아, 능력 올려주는, 맞아. 맞아요. 있어요. 속도 빨라서. 그러니까요. 잠깐만. 아니, 있어요. 저. 있는데, 잠깐만요. 멘타츠 뭐더라? 매드 X가 그거라면서요. 해독하는 거. 그죠. 아니, 잡고 싶은데 멘타츠가 뭐더라? 읽었는데 기억이 안 나요. 뮤턴트 사냥개 구이. 라드어웨이 말고 라드스택 구이? 라드엑스? 라드로치 구이. 라드로치 구이? 아니야! 방사능이 더 올랐잖아. 오, 세상에. 닐 어떡하지? 닐. 아이, 비켜봐, 닐. 이렇게 되면 수동이다.
Down wide.
비켜, 닐. 대가리? 아니야, 아니야. 실수했어요. 왼쪽 다리 아니야! 아니라고! 차라리 몸통을 맞추자. 두 대 맞추고. 기다려봐. 치명이 찼지? 머리에다가 치명타. 으아! 미치겠네, 진짜. 으아! 피했어요! 이렇게 피할 수 있구나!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때, 사이코가 공격력 올려줘요? 피해 저항? 다리를 불구로. 여러분, 저 불구총 있어요. 잠깐만. 그 생각 뭔데? 여러분, 제가 어제 신나서 만들었던 불구총 생각나세요? 불구로 만드는 강력한 <laughs> 스타크래프트 5 공기. 이겁니다. 너희 자식아 불구로 만들어주마. 으아!
오, shit! 잠깐만요. 그렇지. 너 이 새끼. 불구로 만들어 죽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걸 키고. 몸통? 오른쪽 다리? 아하. 불구다. 잡았어요, 여러분. 예, 두 번 죽었습니다만 야오과이 고기도 얻었어요. 가죽도 얻고. 아, 신난다, 신난다. 이히. 불구로 만들어주는 좀 괜찮은데요? 데미지가 잘 나와서. 가끔 이걸 써야겠어요. 불구로 만들어주는. 훌륭한 것 같아. <laughs> 아, 여기다가 해놨구나, 이미. 좋아요. 일단 요거 말고 요걸 들고 다니고 가끔 불구로 만들어주는 걸 씁시다. <laughs> 스프린트 키. 아, 맞다. 스프린트 키 뭐지? 아, 잠깐만요. 한번 볼게요. 그거를 알아. 중요하죠, 스프린트 키는. 제가 이제까지 그걸 안 썼더라고요. 전력 질주. LS? 너무 키가 어려운데? 아, 이거구나. 알겠습니다. 아, 맞아요. 이거 호라이즌에서 썼었나? 어느 게임에서도 이게 전력 질주였는데 조금 어려웠지만 쓸만했거든요. 이걸로 할게요. 아, 그런 방법이. 오, 좋은 아이디어 감사합니다. 권총으로 크릴을 모으고 불구총으로. <laughs> 불구총 마음에 들어요. <laughs> 안 버리길 잘했네. 사실 좀 등급 떨어지는 전설템입니다만. 오, shit! 아하. 다리가 불구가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된 김에 피하지 못했네요. 그걸 먹읍시다. Mutant, 뭐지? Mutant 고기를 먹고 너무 많이 피폭을 당했으니까 좀 지우고, 어디 갔지? 미음. 그렇지. Mutant 사냥개 구이. 다는 회복이 안 되네. 랜턴 가져가기. 여러분, 불구 회복은 이걸로 안 되나 봐요? 뭘로 해야 되지? <laughs> 불구총불. <laughs> 아, 진짜요? 건어? 건어 한 번도 만나본 적 없어요. 근데 불구를 스팀팩만 돼요? 아, 스팀팩을 그래서 아껴야 되는구나. 사이코 요게 그거 올려준다고요? 그러네. 데미지 올려주네요. 스팀팩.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불구에서 회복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스팀팩. 불구는 스팀팩이다. <laughs> 아, 나 불구총 너무 좋은데? 너무 마음에 쏙 들어요. 괜히 갖고 있고 싶다, 앞으로도.
Right, Dogmeat's found something.
<laughs>
You know the drill.
아, 깜짝이야. 신나하지 마. 지금 망한 것 같아. 내가 지금 뭘... 이거 봐, 이거 봐. 내가 뭔가를 활성화시켰다고. 아! 꽤 피했다고 생각했는데 맞았네요. 저거 지금 딸랑딸랑 울린 거 내가 온 거라는 걸 알린 거잖아요. 어? 자야지? 좋아요. 잤더니 회복됐어요. 뭐, 여기 보라고? 이거?
Gwinnett Stout. One of his creature comforts.
아니, 그인네 흑맥주 어디에나 있지 않았나?
I'm telling you, that nose is second to none.
<laughs> 저요?
Okay, boy.
1시 반이나 2시까지요?
Let's track him.
아니, 닐? 왜 거기 앉는 거지? 가져가기. 자, 가자. 멍멍이, 가자. 슝슝. 많이 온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닌가요? 또 그런 것이 나오나? 야오과이? 저기 나올 때가 된 것 같아서 지금 걱정이 됩니다. 거너라는 애들은 처음 봤거든요.
Remember, keep your eyes open.
에? 뭐요? 말도 안 돼. 지뢰가 터지기 전에 주문 해제된다고요? 아, 씨, 깜짝이야.
You're in for it now. Just when I thought we were getting along.
안 끝났는데? 그지? 소리가 더 나죠? 야, 우리 멍멍이 쏘지 마.
Nasty cannibal.
어씨. 뭐지? 왜 이히히히 이게 가끔씩이요? 랜덤하게 나오는 거예요? 랜덤이 아닌가? 오호호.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전설이에요, 전설! 이럴 때가 아니다. 전설이다. 자, 어떻게 한다? 총으로. 멍멍이 비켜봐. 이걸 모으고?
Don't underestimate us again.
됐다! 여러분, 전설 잡았어요. 대박, 대박. 엉뚱. <laughs> 빠르게 착착. 아, 경험치. 아, 바보표 경험치구나. 와, 여러분. 오! 금고털이의 레이더 아머 왼팔. 자물쇠 해제 시도시 성공 범위 증가. 이런 게 있네. 어허. 제가 어차피 지금 방어구가 썩 좋지 않거든요? 금고털이 다 <laughs> 쓸모없나요? <laughs> 혹시 굉장히 쓸모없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만. 왼팔. 뭐 그거나 그거니까 이걸로 한번 입어볼까요?
좋아. 난 강해졌다. 모든 금고를 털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어. 자, 나쁘진 않아요. <laughs> 그러게요. 아, 이게 전설이라고 항상 저 곡에 나오는 게 아니군요. 무기가. 그러네. 이게 진짜 운이 좋긴 했네요. 불구. <laughs> 별건 아니지만. 아, 끔찍해. 그만 한눈 팔고 오라고? 알았어. 어디로 갈까, 멍멍아. 잠깐. 그죠. 없는 것보단 낫겠죠? 좀 먹고 갈게요. 또, 올려주는 거 없나? Rad 뭐 그거밖에 안 되나요? Rad Away는 마이너스 300. 또, 방사능 저항. 저항 말고. 방사능을 줄여줘야 돼. 그런 거 별로 없네요. Mutant 그거밖에 없구나. 아쉽네요. 뇌버섯. 구운 개고기. 개고기나 먹을게. 먹을까요? 개고기 갑시다. 라드어웨이나 의사 둘 중에 하나예요. 깔끔하네요. 난 여기 파밍하고 싶다. 그냥 가자. 아니야, 잠깐만 들어갔다 가야지. 어? 어? 여러분 이거 가져. 타토! 타토 없어요, 저 동굴밖. 앞에서 싸우고 있는데? 하지만 타토는 가져가야겠어. 잡았고. 잡았고. 아, 깜짝이야. 저는 싸우다 만 것처럼 싸웠습니다만. 타토가 없거든요. <laughs> 그래서 거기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laughs> 마을에 갖다 심으려고. <laughs> 자, 갑시다. 이 무슨 음악이지? 왜 이렇게 맑고 청량한 사운드가 나오니까 더 기분이 이상한데요?
Attention, assailant. Lower your weapons immediately.
Hell of a party happened here.
Mute fruit.
Alert. Critical signs.
Rad stack 가지고.
Alert. Critical signs.
Radaway다. 우와, 좋은 거 많다. 아, 불안해.
Yeah, so long as you're carrying.
Tracking known mercenary.
왜 이렇게 많지, 뭐가? 또 뭐가 많이 나오면은 오히려 불안해요.
Exercise extreme caution.
너무 많은 좋은 것을 주면 나한테.
Attention, assailant. Lower your weapons immediately.
뭐. 이게 뭐지?
Alert. Critical signs.
What have we here?
Alert. System corrupt. I can't feel my legs.
망가졌네요. 치스인가요, 얘도? 어떻게 해줘야 되지?
고쳐줘야 되니? 아, 대화가 되는구나. 무슨 일인지?
What happened here?
Error.
그냥 로봇.
Operator deceased.
그렇군요.
Threat level Omega. He killed us.
We're still on track. Hopefully he's not much further.
그런 거야? 그 옆에 시가가 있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켈로그에 대한 단서겠죠? 더 이상 대화할 수 없나? 그렇구만. 미안해. 먼저 갈게. <laughs> 아, 제가 좀 센 애예요? 저 로봇이? <laughs> 바닐라가 <laughs> 모두 없는 상태를 바닐라라고 하나요? <laughs> 어설트론. 아, 센 앤데도 죽었다는 거죠? 켈로그한테. 이름도 이상한 켈로그란 놈한테. 왜 이름을 <laughs> 켈로그라고 지었지? 신경 쓰이지 않아요? 웃으라고 그렇게 한 건가? <laughs> 아, 2, 3위 정도? 아하, 센 애구나. 이 버섯은 채취하고 싶은데 채취가 안 되네요. 가자, 멍멍아. 고! 아, 꼈잖아. 거의 다 왔나? 느낌이. 순정이 바닐라. <laughs> 슉슉. 느낌이 거의 다 왔는데? 냄새가 나요. 정식 도로를 타는 게 아니라 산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어우씨, 징그러워. 저 잡아야 되나? 쟤네는 저 공격 안 하던데요? 쟤 브라민인가? 그거 아니에요, 쟤네가? 쟤네는 나를 공격하고, 으이씨.
We're getting close. I can feel it. Look around.
아이씨, 긴장돼. 아, 여기 있네. 피 묻은 붕대. 네, 쟤네는, 네, 순수한 아이들. 돌연변이가 아니면 그렇군요. 네, 쟤네는 저를 공격 안 하길래. 근데 물론 잡으면 좋은 고기를 얻을 수 있다는 건 알고 있어요. 사슴. 사슴이군요. 소인 줄 알았어요, 소. 뭐지? 멍멍아, 어디로 갔니? 방금 뭐가 터졌잖아요. 뭐였지? 약 많이 나와요? 약 많이 주워가야 되는데. 아, 저기서 싸우고 있구나, 우리 멍멍이가. 잘 싸우네. 아이고. 죽지마, 도금이. <laughs> 이런 데서 잠깐, 아! 아!
아, 모기 있어요? 아, 모기. 그러면 그거 먹어야 되잖아요. 아, 뭐였지? 무슨 X? 아, 주우라고 하셨는데. 주울걸. 그게 지뢰인지 몰랐어요. 네모난 게. 동그라미밖에 못 봤거든요, 지뢰는. 아, 그래요? 쫙쫙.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한번 주워볼게요. 아, 잠깐만. 저장 한번 할까? 이쯤에서. 그래. 저장을 생활하자. 자. <laughs> 어? 잠깐만. 굴 나오기 전부터네요. 난 또 들어가서 타토를 주워야지. 그래. 타토는 주워야 돼. 어? 굴 왜 안 나오죠? 그치. 나온다.
You playing hide and seek?
또 나올 텐데. 아, 멍멍이한테 갔나? 야, 멍멍이 잡았어요. 대박. 잡았다.
Bothering anybody now?
됐나? 좋아요. 쓸데없는 것만 들고 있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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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가 더 있네? 잡아줘, 멍멍아. <laughs> 총알 아까워서.
Knock.
또 있어? 없지? 됐어요. 그래요. 이 정도면은 무난하죠. 아, 바츠키. 그걸로 지뢰도 되는군요. 알겠습니다. 잘 찾아볼게요, 이번에. 이거 파밍해야지.
Critical signs. Alert.
이번에 다른 게 있네.
Critical signs.
오, 귀여워, 멍멍이.
Tracking known mercenary. Exercise extreme caution.
Hell of a party happened here.
좋아요.
Another one of his stogies.
뭐지? 아, 멍멍이한테 냄새 맡으라고 하는 거구나. 귀여운 녀석. 너랑도 대화하고 싶은데? 어? <laughs> 단서를 집어버려서 대화가 안 되네요. 어? 어? 아니, 왜? 잠깐만. 얘는 적이죠? 아, 아니네?
Sorry, don't have anything to sell. I'm on my way to Vault 81.
아, 깜짝이야. <laughs>
Maybe you can find what you need there.
쏴버릴 뻔했어요.
Hey.
Move along.
뭐지? 아깐 없던 애들인데? 쏘질 않길 잘했어요. 무턱대고 쏠 뻔했어요. 그랬다가는 죽었을지도 모르죠, 지금쯤. 다시 저장. 저장하고.
얘 때라만 가면 되죠. 마을까지 가볼게요. 가자! 잠깐, 전력 질주. 이게 아니라 난 전력 질주를 배웠지. 달리자! 지금이야, 멍멍아. 달려, 달려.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가는 거였나? 이쪽이었던 것 같아. 이쪽이었나? 기억이 안 나네. <laughs> 어디지? 아, 저기구나. 아, 맞아요. 근데 녹색으로 뜨는데 적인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 어제 그 총잡이? 걔네는 왜 녹색으로 뜬 걸까요? 그래서 좀 긴장돼요. <laughs> 달려, 달려. 힘들어하나? 그런 거 없을 것 같은데? 아무 수치가 없어서. 오케이, 켈로그에 대한 단서.
What do you think, boy, huh? Is this our man?